예레미야 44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교독합니다. 애굽 땅에 사는 모든 유다 사람 곧 믹돌과 다바네스와 놉과 바드로스 지방에 사는 자에 대하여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예루살렘과 유다 모든 성읍에 내린 나의 모든 재난을 보았느니라. 보라, 오늘 그것들이 황무지가 되었고 사는 사람이 없나니 이는 그들이 자기나 너희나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에게 나아가 분향하여 섬겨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킨 악행으로 말미암음이라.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어 이르기를 너희는 내가 미워하는 이 가증한 일을 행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다른 신들에게 여전히 분향하여 그들의 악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으므로 나의 분과 나의 노여움을 쏟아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를 불살랐더니 그것들이 오늘과 같이 폐허와 황무지가 되었느니라. 만군의 하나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어찌하여 큰 악을 행하여 자기 영혼을 행하며 유다 가운데에서 너희의 남자와 여자와 아이의 젖먹는 자들을 멸절하여 남은 자가 없게 하려느냐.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 손이 만든 것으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너희가 가서 머물러 사는 애굽 땅에서 다른 신들에게 분향함으로 끊어버림을 당하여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저주와 수치거리가 되고자 하느냐. 너희가 유다 땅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한 너희 조상들의 악행과 유다 왕들의 악행과 왕비들의 악행과 너희의 악행과 너희 아내들의 악행을 잊었느냐. 그들이 오늘까지 겸손하지 아니하며 두려워하지도 아니하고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 앞에 세운 나의 율법과 나의 법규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다 같이 예레미야서 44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우리가 어제 43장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유다가 어떻게 패망했는지에 대해서 유다의 패망함의 과정과 또 패망한 후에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죄를 행하는 유다 백성들을 함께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죄를 짓다가 짓다가 지금 어느 땅까지 이들이 들어갔습니까? 애굽 땅까지 들어가게 된 것이에요. 이전에 어떤 일들이 있었습니까? 이제 예루살렘은 함락되었고 두 눈이 뽑힌 채, 그들의 왕은 두 눈이 뽑힌 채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죠. 그리고 이 시드기야 왕이 유다의 마지막 왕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유다의 남은 자들에게 그 땅에 머물러 있어라. 바벨론의 통치를 받아 유다 땅 가운데 머물러 있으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다리라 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어제 확인한 것처럼 그들은 지체 없이 애굽 땅으로 이주했고 이제 하나님은 이들을 심판하시기로 하십니다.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유다 백성들을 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어떻게 시작합니까? 애굽 땅에 사는 모든 유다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 땅 가운데, 이 애굽 땅 가운데 살고 있는 백성들에게 예레미야의 입술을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읽었는데요. 이 말씀은 먼저 하나님께서 과거에 행하셨던 유다 땅의 심판을 상기시키시는 말씀입니다. 오늘날 그들이 살고 있는 유다 땅은 황무지가 되었습니다. 아무도 살지 않는 땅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땅이 심판을 받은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이들의 땅이 심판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섬기는 그들을 심판하시기 전에 그냥 내버려 두셨던 것이 아니에요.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셔서 그들로 하여금 돌이키라 라고 말씀하셨죠. 예레미야 이전에도 수많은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끝내 돌이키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애굽으로 이주한 유다 백성들에게 상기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너희들이 죄를 범해서 너희의 모든 부모들과 자녀들과 젖먹는 아이들까지 죄에 머무르려 하느냐, 파멸하려 하느냐라고 말씀하시죠. 자, 그렇다면 애굽으로 이주한 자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 예레미야의 말씀을 듣고 우상 숭배를 멈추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애굽에 가서도 계속해서 우상을 섬겼습니다. 우상의 박람회장과도 같은 애굽 땅에서 그들은 이방 신들에게 절하며 그들의 영혼을 우상들에게 내어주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상기해야 할 것이 있어요. 애굽 땅에 있는 신들이 진짜 신일까요? 그들은 이미 죽은 신입니다. 언제 죽었죠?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으로 이들을 심판하셨죠. 근데 이 10가지 재앙이 우리가 출애굽기 나눌 때도 함께 이야기했지만 어떤 것에 대한 심판이었습니까? 애굽이 섬기고 있는 10가지 우상들에 대한 심판이었어요. 그죠? 그래서 맨 마지막에 장자를 죽였을 때 그것은 태양의 신과 그 장자를 믿는 그 장자의 신을 심판하는 것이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이 지금 섬기고 있는 애굽의 신들은 이미 그 권세를 잃어버린 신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지금 애굽 땅에서 우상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온 유다를 끊어버리시며 애굽 땅에 거하기로 고집하고 그리로 들어간 유다의 남은 자들을 취해서 그 땅에서 엎드러지게 할 것이라고 예고하십니다. 애굽의 유다 백성들은 어린아이들도 노인들도 칼과 기근에 죽을 것이며 가증함과 놀램과 저주와 모욕거리가 될 것임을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들이 유다 땅으로 돌아오기를 사모하겠지만 소수의 사람 외에는 돌아올 자가 없으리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들이 그렇게 철저히 멸망당하는 이유는 그들이 겸손히 하나님의 법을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임을 분명히 예레미야의 입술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예레미야 44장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안타까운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그들은 자기의 뜻을 굽히지 않은 채 애굽으로 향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채 우상 숭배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 이들은 돌이킬 수 없는 것일까요? 그것은 인간의 뿌리 깊은 죄성 때문입니다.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교회란 이름으로 살면서도 이 죄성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확인하죠. 언제 확인합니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의 길에서 좀처럼 벗어나지 못하는 것처럼, 그들의 영혼을 해하는 그 길에서 헤어나올 수 없는 것처럼 우리 안에도 뿌리 깊은 죄성이 있다는 것을 언제 확인하느냐? 그것은 우리의 삶에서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크고 작은 중독에 시달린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먹는 것에 중독되죠. 어떤 사람은 약에 중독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자기 감정에 중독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관계에 중독되기도 합니다. 스마트폰에 중독되는 사람들, 여러 가지 중독의 모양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요. 이거 하면 안 되는데 그러면서도 행합니다. 처음에는 취미로 시작했다가, 처음에는 스트레스를 줄여보려고 시작했다가 어느새 삶 깊숙한 곳까지 자리 잡는 여러 가지 중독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이스라엘이 우상숭배를 끊지 못하는 그 죄성과 뿌리가 같습니다. 우리 안에도 이 죄성들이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레미야 44장까지의 말씀을 보면서 과연 이들이 무슨 생각으로 이러는가? 정상적인 사람들이 맞는가 싶을 정도로 이들은 돌이킬 줄 모릅니다. 지긋지긋한 죄악의 연속이에요. 이 죄성으로부터 벗어날 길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이 길을 벗어날 수 없어요. 먼저 이 사실을 우리가 인정해야 합니다. 나는 나의 힘으로 이 죄를 끌어낼 수 없다. 그런데 이 사실이 우리에게 절망과 동시에 희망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 스스로는 돌이킬 수 없다라는 것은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이에요.
만약 우리 안에 이 죄악에 대해 돌이키고 싶다라는 마음이 생긴다면 그것은 우리의 생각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이에요. 내가 너를 반드시 회복시키겠다. 하나님의 약속과도 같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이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해 엄청난 저주의 말씀이지만 이 말씀이 여러분 심판의 말씀일까요? 아닙니다. 이 말씀은 희망의 말씀이에요. 하나님 계속해서 끊임없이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여태까지 많은 선지자들을 보냈다. 그런데 지금 이 말씀이 누구의 입술을 통해서 선포되고 있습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있죠. 하나님께서 지금 직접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요한계시록에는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다고 기록되어져 있어요. 근데 이때는 지금 선지자의 입술을 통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죠. 이 말은 지금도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오늘 우리의 기도 가운데 나의 힘이 아닌 주님의 힘으로 죄에서 돌이키기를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 가운데 한 가지 유심히 보면 자녀 세대들 또한 죄악에 물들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뭐라고 기록되어져 있냐면 너희의 악함 때문에 너희의 젖먹이들까지 너희가 망하게 하려느냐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7절의 말씀 볼까요? 만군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어찌하여 큰 악을 행하여 자기 영혼을 행하며 유다 가운데에서 너희 남자와 여자와 아이와 젖먹는 자를 멸절하여 남은 자가 없게 하려느냐. 그러니까 이 죄악들이 지금 아이들까지 대물림이 되고 있는 거예요. 젖먹이가 무슨 생각이 있겠어요? 아무런 생각이 없지만 그들의 부모들 때문에 지금 멸절할 위기에 처해 있는 것이죠. 오늘부터 이 기쁨의 교회 VBS가 시작됩니다. 이 VBS의 주제가 예수님이 나의 소망입니다 라는 주제예요. 그렇습니다. 이 VBS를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복음 가운데 하나님을 알아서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 되신다는 사실을 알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먼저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께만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바로 그것을 보고 우리 아이들이 따라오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우상 숭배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따라갈 때 그 신앙을 보고 배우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죄악을 이길 수 있는 힘, 그것은 부활하신 예수님만이 가지고 있는 힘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이 사실을 붙잡고 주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반복되는 이스라엘의 죄악 가운데 우리의 죄성을 발견합니다. 주여, 오늘 그래서 우리 안에 소망이 없음을 깨닫고 예수님께 우리의 소망을 두고 기도하며 주께 나아갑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마음을 드립니다. 우리의 상황을 드립니다. 주여, 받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부터 시작되는 VBS를 통하여서 하나님 놀라운 은혜들을 예비하신 줄로 믿는데 주여, 그 놀라운 예비하신 그 은혜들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